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인사합시다. 말씀에 은혜 받읍시다. 예, 점심 이후 피곤하시겠지만 우리 말씀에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각 나라에는 고유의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 전에 추석을 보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추석이 9월 초라서 너무 아깝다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예전과 같이 가족들이 한 집에 모여 전부치고 튀김 튀기고 그런 모습은 조금 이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추석 명절이 가족과 함께 보내는 휴가 정도의 개념인 것 같습니다. 어떤 가족들은 오히려 휴양지나 관광지에 숙박을 하고 또 가족과 즐거운 휴가 시간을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집에서 요리를 해 먹기보다는 이제 배달을 시켜 먹거나 또 식당에 나가서 외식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지는 명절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번 명절 추석 오후에 가까운 곳에 커피를 한잔 하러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커피 포기하고 돌아온 적도 있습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명절은 어떻게든 가족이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는 것이 큰 의미를 가집니다. 또 우리 자녀들에게 가족의 중요성과 또 이 명절의 의미를 통하여 함께 가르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명절 때 보면 1년에 꼭 한 번씩 보는 잘 모르는 친척 어르신들이나 가족의 어르신들을 꼭 만나게 되죠. 그럼 부모님이 이분은 누구누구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그럼 인사도 하고 우리 자녀들은 용돈도 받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가족에 대해 알아가고 또 어른들에 대해 배우고 또 누구와 누군지 알아가는 시간을 보냅니다. 이렇듯 우리에게는 설 명절과 그리고 추석 명절이 중요한 명절이듯이 미국과 서양에서는 추수감사절과 또 성탄절이 아주 중요한 명절 중에 합니다. 3월이나 4월 되면 중동의 모든 사람들이 큰 명절을 지키는데 바로 라마단을 지키죠. 남자들은 모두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로 비행기를 타고 가서 메카를 방문하는 그런 무슬림들의 명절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명절인 바로 유월절이 선포되는 본문입니다. 구약 유대인에게 다른 절기보다 유월절은 정말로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절기를 통하여 자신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고 구원을 받은 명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14절 말씀 읽었듯이 하나님은 이 율례와 규례를 그리고 이 절기를 영원토록 지켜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나중에 애굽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모르는 자녀들이 엄마, 아버지, 왜 우리가 유월절을 지킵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날이 바로 이 유월절이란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유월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시간을 통해 한번 이 의미를 생각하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의미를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성경이 무엇입니까? 예, 구약 성경 그 중에서도 출애굽기입니다. 책 제목 그대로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온다, 탈출한다는 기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나도 많이 떠나고 세상도 타락해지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6장에 이 시대를 후회하시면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방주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모든 것을 물로 심판하실 때에 오직 노아의 한 가정과 지정하신 동물들이 구원을 받을 바로 구원의 방주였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이 끝나자 또 사람들은 전 세계 곳곳 흩어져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실천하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그에게 주시고 약속을 주시죠. 하늘의 별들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자손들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 그리고 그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특별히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과 인연을 맺게 되고 야곱의 70명의 가족은 애굽의 손님으로서, 아니 시대의 영웅으로서 대접받으며 애굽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지나 400년, 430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나라의 중요한 손님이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손님이 아니라 나라의 골칫덩어리고 군사적인 위험이고 그들의 중요한 노동력이 되었습니다. 노예가 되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400년 넘는 침묵의 시간을 깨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구원받게 하시기 위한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이 저와 저번 주에 나누었던 말씀 바로 10가지 재앙인 것이죠. 피, 개구리, 이, 그리고 파리, 악독과 그리고 독종, 그리고 우박과 메뚜기, 흑암, 그리고 마지막 재앙이었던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첫째 난 사람과 짐승의 새끼들이 죽는다는 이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가운데 심판을 내리시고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마지막 이 10번째 계명에는, 10번째 재앙에는 큰 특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우리 11장 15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5절입니다. 애굽 땅에 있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이 10번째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애굽 사람 관계없이 애굽 땅에 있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첫 번째 재앙부터 9가지 재앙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로 챙겨서 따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흑암이 애굽 온 땅에 가득할 때도요, 이스라엘이 사는 그곳에는 빛이 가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보호하심을 받고 이 10번째 재앙까지 차근차근 오게 되었던 것이죠. 그것을 통하여 진짜 하나님 그리고 진짜 하나님 믿는 백성이 누구신지 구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10번째 재앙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을 해나가십니다. 이 재앙은 동일하게 애굽 사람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동일하게 그 땅에 있는 모두에게 적용을 하시겠다라고 하신 것이죠. 사람의 첫 장자와 그리고 짐승의 첫 새끼까지 내가 구분하지 않고 모두 죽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심판은 모든 인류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아담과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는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죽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의 죄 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목숨이 필요하고 죽음으로써만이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3, 4대를 믿어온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후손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인류의 큰 공을 세운 위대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는 모두가 동일하게 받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것은 두 가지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이미 죽었다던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재앙에서 차별받지 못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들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말해서 이 죄의 문제도 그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지나 홍해를 건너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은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모형이자 그림자와 같은 것입니다. 구약과 동일하게 신약에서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이 문제를 구약에서는 유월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해결할 길을 열어주셨고, 신약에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결할 수 있는 은혜의 구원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으시죠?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런데 여러분 그 한 사람도 이것을 누구에게 물려받거나 자동으로 구원을 얻으신 분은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집안이 3대를 믿었든 4대를 믿었든 우리 부모님이 교회에서 정말 수고를 하셔서 믿음이 좋았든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바로 내가 지금 영생을 얻고 이 자리에 앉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의 죄를 위하여 죽어주신 그분, 바로 우리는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모습이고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나의 죄를 구원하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하나님은 동일하게 심판을 내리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다른 재앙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거나 애굽 사람들이 그 재앙에 알아서 맞서 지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마지막 죽음의 재앙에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따로 알려주신 것이 바로 이 10번째 재앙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읽진 않았지만 12장 말씀을 보시면 그날 밤에 흠없고 1년 된 수컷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를 잡도록 하셨습니다. 그 피를 내어서 그 피를 모아서 문 설주와 인방, 즉 우리로 따지면 문 틀에 이렇게 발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잡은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구워서 그리고 누룩이 없는 무교병과 그리고 쓴나물과 함께 먹되 편하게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급하게 서서 언제든지 이 식사를 끝내고 떠날 준비를 하여 띠를 띠고 지팡이를 지고 먹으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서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피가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는 것이죠. 어린 양을 잡아서 낸 그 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른 그 피가 하나님의 심판을 유월할 수 있는 표징이 되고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기를 우리가 유월절이라고 부릅니다. 한자 뜻을 보면 넘을 유예, 넘을 월입니다. 두 단어가 똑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넘긴다, 영어로는 pass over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모든 이들은 장자의 죽음의 심판을 면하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죽음의 심판이 그 집을 넘어가게 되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그들의 순종의 행위의 결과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자비 속에 포함된 것이죠. 하나님은 창세기에 인간의 죄를 지적하시는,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시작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메시아의 언약을 이때부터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 언약을 지키고 계신 것이죠. 오늘 이 유월절 밤을 맞이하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이 언약이 여전히 유효하게 신실하게 지켜져 나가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400년 동안 종살이를 했던 그 애굽을 떠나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실 자격은 없지만 아무런 능력 없고 아무런 힘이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피할 길을 열어주셨죠. 그것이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절기를 영원토록 지키라는 14절 말씀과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우리의 구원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어린 양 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와 유월절은 하룻밤에 유월절이었지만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안에서 유월절의 밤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의 백성이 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이 은혜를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의 죄의 삯을 해결해 주신 영원한 생명 되신 영원한 은혜 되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은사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살아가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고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심판받는다고 멸망한다 할지라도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되신 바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과 유일한 이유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복음, 우리를 살게 하는 오직 유일한 이유인 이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복음에만 우리의 생명이 있고 이 복음이 주는 생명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 이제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저 알고 믿는 대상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바른 복음을 듣고 이것을 지식적으로 알고 또 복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이 여기서 끝난다면 우리는 복음을 반만 알고 반은 모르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내 삶에 이 복음이 유일한 살길이고 이 복음이 유일한 능력임을 삶을 통해서 살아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복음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삶 가운데 복음이 전혀 역사하지 않고 복음의 이 능력이 전혀 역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과연 복음을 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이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인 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도 영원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복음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과연 온전히 주를 믿는 사람이라 고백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둠이 가득한 그 밤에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는지 아마 지켜봤을 겁니다. 뭐 어린 양을 잡아야 된다더라, 뭐 피에 뭐를 발라야 된다더라, 안에서 이렇게 먹어야 된다 들은 소문이 있을 건데 웅성웅성하면서 어떻게 했을까? 저 어찌 한지 한번 보자라고 있었을 것인데 그 밤에 사단이 난 것이죠. 만약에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에 실천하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심판을 넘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음이 진정한 의미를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를 잘해야겠습니다. 먼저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삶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때 우리가 복음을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향기가, 그리고 주님의 빛이, 빛과 소금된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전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을 통한 삶의 능력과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때 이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과 삶의 습관과 삶의 행동과 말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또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복음을 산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애굽 땅의 이스라엘 백성을 400년 동안 노예로 가둬 놓으셨을까요? 바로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보여주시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왜 부르셔서 제자들에게 가라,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라고 명령하셨을까요? 바로 그 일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열방 가운데 주의 백성들과 주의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복음을 들고 내 안에서 계속 묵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하여 가서 세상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로써 삶으로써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복음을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 안에서 세상을 향하여 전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세상을 향한 전도 특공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담당한 주의 제자들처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 세상의 선교사와 같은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귀한 복음을 들고 있는데 왜 그것을 전하지 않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물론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시대적인 상황과 특별히 코로나라는 질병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교회를 한번 와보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초청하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늘 기도하고 애쓰고 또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함께 힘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수요 전도대에 많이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있을 또 전도 전략 세미나도 함께 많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서 아, 이 교회는 이렇게 전도하구나, 저 교회는 또 저렇게 전도하니까 잘 되구나, 성장하는 걸 보고 우리도 힘을 얻고 그 일에 함께 동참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이것이 마지막 재앙의 밤 유월절을 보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유월, 내가 너희를 넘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유월절에 담긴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신 베푸르실 놀라운 구원의 계획과 또 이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것으로 우리가 이 참된 유월절의 의미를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성령이 충만할 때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기 위하여 뜨겁게 예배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말씀 보고 뜨겁게 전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에게 충만이 일어난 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할 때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의 진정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구원의 은혜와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이 복음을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